어, 일단은 소인수분해 서술형 논술형 문제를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일 번은 이백의 모든 약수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가 있는데요. 어, 이백을 소인수분해한 다음에 각각의 소인수분해에 대한 소인수분해된 어, 인수들의 약수들의 곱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이 문제는 어, 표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이백을 소인수분해하니까 이의 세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이 되는데요. 이의 세제곱의 모든 약수를 가로칸에다 씁니다. 그러니까 일, 이, 이의 제곱, 이의 삼승이 되겠죠. 이번에는 오의 제곱의 모든 약수 일, 오, 오의 제곱을 세로칸에다 쓰는 거예요. 그리고 가로칸과 세로칸의 만나는 위치에다가 두 수의 곱을 쓰면 이 각각이 모두가 이백의 약수가 되는 거예요. 보통의 경우는 모든 약수를 구하라 라는 문제가 있는 반면에 어, 약수의 개수만 구하라 라는 문제가 있는데요. 사 곱하기 삼, 어, 요 사 곱하기 삼, 즉 열두 개가 약수의 개수가 되잖아요. 그 값은 지수에다 일을 어, 더한 후에 곱하면 됩니다. 즉 사 곱하기 삼이 되겠죠. 자, 이번은 삼백육십의 약수의 개수를 x로 할 때, 어, 에이엑스가 제곱수가 되기 위한 가장 작은 자연수 a값을 구하시오인데요. 어, 삼백육십의 약수의 개수를 구하기 위해서는 삼백육십을 소인수분해야 됩니다. 그리고 제곱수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수의 제곱수가 된다는 것은 소인수분해했을 때, 어, 각 소인수의 지수가 짝수가 된다는 조건이에요. 자, 먼저 삼백육십을 소인수분해하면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가 되는데 약수의 개수를 구하기 위해서는 지수에다 이를 더해서 곱합니다. 그래서 삼 더하기 일 곱하기 이 더하기 일 곱하기 일 더하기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십사가 되고요. 어, 이십사 에이죠. 이십사 에이가 제곱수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이십사를 소인수분해하니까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에이꼴이 되잖아요. 근데 이 수가 제곱수가 된다는 것은, 어, 이의 지수인 삼을 짝수로 만들어주고 삼의 지수가 현재 일인데 짝수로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한 가장 작은 자연수는 일단은 이를 곱하면 되고 삼을 곱하면 되니까 에이값은 이 곱하기 삼이 되는 거예요. 삼 번 각면에 이 두 개, 삼 두 개, 오 두 개가 적힌 주사위가 있습니다. 주사위를 던질 때마다 나온 수를 차례로 곱하여 백팔십이 나오려면 이가 에이번, 어, 삼이 비번, 오가 씨번 나와야 된다. 이때 A 플러스 B 플러스 C 값을 구하라는데요. 일단은 이와 삼과 오가 소인수죠. 어, 소수죠. 그러니까 백팔십의, 어, 곱이 백팔십이 된다는 얘기는 백팔십을 소인수분해하라는 얘기예요. 따라서 백팔십은 소인수분해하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가 되니까 이는 두 번, 삼은 두 번, 오는 한 번, 즉 A는 이, B는 이, C는 일이 되는 겁니다. 사 번 이 곱하기 오의 제곱 곱하기 칠의 A승 약수의 개수가 이십사일 때 A 값을 구하시오 하는데요. 약수의 개수 구하는 문제는 소인수분해 됐으니까 지수에다 이를 더해서 곱하면 이십사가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어, 따라서 일 더하기 일 곱하기 이 더하기 일 곱하기 a 더하기 일인데요. 이 값이 이십사가 되는 거예요. 양변을 육으로 나눴을 때 a 플러스 일은 사가 되므로 a 값은 삼이 됩니다. 자, 오 번 이백팔십의 약수 중 칠의 배수의 개수를 소인수분해를 이용해 구하시오 하는데요. 일단 이백팔십을 소인수분해야 돼요. 그리고 인수 중에 칠이 있는지를 보는 겁니다. 먼저 이백팔십을 소인수분해하니까 이의 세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 칠이 있죠. 아, 여기 이제 칠의 배수네요. 이백팔십이. 그런데 어, 약수 중에서 칠의 배수가 된다는 얘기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오의 약수에다가 칠을 곱하면 다 칠의 배수가 되잖아요. 결국에 칠의 배수는 어, 구하는 방법은 이의 삼승 곱하기 오의 약수를 구하는 방법과 똑같아요. 어, 칠만 곱하면 모두가 칠의 배수가 되니까. 따라서 어, 배수의 개수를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이의 세제곱 곱하기 오의 약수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와 똑같은 문제입니다. 그래서 어, 삼 더하기 일 곱하기 일 더하기 일이 돼서 값은 팔이 되는 거예요. 자, 육 번 이의 a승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b승과 이백의 약수의 개수가 같대요. 그럼 여기서는 이백을 일단은 소인수분해야 되겠네요. 두 자연수 에이비에 대하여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자, 먼저 이백을 소인수분하니까 이의 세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이 되겠죠. 이 약수의 개수는 지수에다 일을 더해서 곱한다 그랬으니까 삼 더하기 일 곱하기 이 더하기 일이 돼서 십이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열두 개와 어, 여기 소인수분해 되어 있는 이 수의 약수의 개수 같다 그랬으니까 a 더하기 일 곱하기 이 더하기 일, 어, 곱하기 b 더하기 일, 이거는 이제 삼 곱하기 a 더하기 일 곱하기 b 더하기 일로 표현할 수 있는데 이 값이 십이가 되는 거예요. 양변을 삼으로 나눠주니까 a 더하기 일 곱하기 b 더하기 일이 사가 되는데 이때 두 자연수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에이비는 일보다 크거나 같은 수입니다. 그래서 될 수 있는 수는 사는 두 수의 곱으로 표현할 때 이 곱하기 이가 되니까 a 값이 일, b의 값이 일이 되는 거예요. 칠 번 에이비씨가 자연수이고 이십사 곱하기 a, 어, 그 값은 십팔 곱하기 b, 그 값은 c의 제곱, 어떤 수의 제곱이 된다는 얘기네요. 만족시키는 가장 작은 자연수 에이비씨에 대해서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예요. 일단은 제곱수가 된다는 것은 소인수분해했을 때, 어, 지수가 짝수가 된다는 조건이니까 이십사도 소인수분해하고 십팔도 소인수분해야 되겠네요. 자, 이십사에는, 어, 십팔 비라는 조건에서 각각을 소인수분해서 보여주면 삼 곱하기 이의 세제곱 곱하기 a는, 어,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b가 되잖아요. 근데 이 각각의 수들이 제곱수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 지수가, 소인수의 지수가 짝수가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삼의 지수가 일이니까 현재 앞에서, 어, 짝수가 되려면 a는 일단 삼을 곱하고 그 다음에, 어, 이의 세제곱도 현재 지수가 삼이니까 홀수잖아요. 짝수로 만들기 위해서 a는 최소한 이를 곱해야 된다는 거죠. 어, 두 번째도 마찬가지예요. 현재 이의 지수가 일이니까 b는 이를 곱해줘야 되는 상태고요. 삼의 제곱이니까 짝수니까 굳이 안 곱해줘도 돼요. 어, 이런 조건들을 둘 다 만족해야 됩니다. 따라서 a 값이 될 수 있는 거는 이 곱하기 삼이 되겠고요. b의 값은, 어, 이의 세제곱, 어, 팔이 돼야 됩니다. 왜냐하면 앞에 두 값이 같다 그랬는데 이미 벌써 이의 세제곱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b에다가 이만 곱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A는 육, B는 팔이 되는 거예요. 어, 그 결과 C의 제곱은 이십사 곱하기 육 또는 십팔 곱하기 팔로 표현될 수 있잖아요. 백사십사가 됩니다. 그래서 C는, 어, 백사십사는 십이의 제곱이죠. 따라서 C는 십이가 됩니다. 세수의 합은 이십육이 되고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